오늘은 체스닷컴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나온 체스 복깨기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상대로 파우더 스노우맨이에요. 파우더는 루스 폴 체스 클럽의 막내 회원이래요. 그런데 햇피탈이 너무 오래 있어서 레이팅을 많이 잃었다네요. 레이팅은 700. 파우더가 눕기 전에 때려 눕혀야겠어요. 어디 한번 몸좀 풀어볼까? What did one snowman say to the other? It smells like c a r r o t 체스봇이랑 하면 긴장감이 떨어져서 오히려 실수를 많이 하던데요. Holly loves this move. 집중을 잘못 하겠더라고요. o I like captures. 그렇다 하더라도 설마 7 0 0짜리에게 지겠어요? Oh, my king is attacked. I better get out of check. 물번 없는 오프닝에 기물을 너무 쉽게 내주죠? 최대한 빨리 끝내볼게요. 으어. 기물을 흘리는 건 오히려 저로군요. 이상하게 보시랑 하면 긴장감이 생기질 않아서 이렇게 실수를 자주 해요. Oh, my king is attacked. I better get out of check. Oh, my king is attacked. I'd better get out of check. You played awesome. You should try playing Eve or Santa next. They're both better than I am. 간단하게 이겼어요. 대충 두긴 했는데 다음 꽃은 좀더 집중해야겠죠?